안녕하세요. 중간 보습과 오일 보습 그리고 물세안을 퍼뜨리는 네이버카페 온라인스킨케어 매니저이자 비비야 화장품 대표 윤석찬입니다. 오늘은 모공관리입니다. 모공관리에 대한 영상이 유튜브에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피부과 의사분들도 모공관리에 대한 영상을 많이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모공관리에 대한 내용이 엇비슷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의 한 의사분이 피부과 학회지에 올린 내용을 근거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선 의사분이 말하는 모공관리에 대한 내용을 열거하면서 그것에 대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사분이 이야기하는 모공 줄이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 여드름이 날 가능성이 있는 성분은 모공을 크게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여드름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코메도제닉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코메도제닉 성분으로 이소프로필미리스테이트, 라놀린, 미네랄오일, 코코넛오일 등이라고 하면서 쓰지 말라고 합니다. 그 근거로 미국 피부과 의사학회에서 권장하고 있다 하는데요. 의사 한 분이 학회지에 이런 내용을 게재한 것인지 학회 차원에서 이것을 권장하고 있는지도 저는 궁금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의 한 의사분이 토끼의 귀를 모델로 모공 막힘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한 것에서 유래한 내용 같습니다. 이것은 토끼의 귀의 단일 성분을 사용한 결과일 뿐 인체에 적용된 결과도 아니고요. 신뢰할 만한 공식적인 인증도 아닙니다. 단일 성분을 일반화해서 모든 피부에 표준화시키는 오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 이런 점을 이용하여 논코메도제닉이라는 성분을 내세우면서 마케팅에 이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논코메도제닉 성분은 좋고 코메도제닉 성분은 나쁘다고 말도 안 되는 마케팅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논코메도제닉이라는 명칭은 공신력 있는 기관에 의해 검증된 명칭도 아니고요. 상당히 자의적이고 이분법적인 설명입니다. 이 의사분이 말한 이소프로필 미리스테이트나 라놀린, 미네랄오일 그리고 코코넛 오일은 피부 건조를 막아주고요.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해주는 보습제입니다. 그가 주장하는 모공을 막느니 안 막느니 하는 정확하지도 않고 검증되지도 않은 정보 때문에 좋은 성분이 매도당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논코메도제닉이라는 인증 아닌 인증으로 화장품 마케팅하는 곳들이 많은데요. 이것도 모공을 막지 않았음을 확인한 것이 아니라 여드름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지 않았음을 검증했다는 표시라는 것뿐입니다. 옆에 있는 사진처럼 논코메도제닉 성분으로 이루어졌다고 홍보하는 것을 여러분께서는 대수롭지 않게 그냥 지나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기획해서 촉촉한 치치님이 올리신 영상입니다. 내용은 모공을 막는 화장품 순위에 대한 영상인데요. 모공을 막는 성분과 순위에 대해 정리한 영상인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 내용입니다. 모공 줄이는 방법으로 오일 프리 제품을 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오일, 즉 지방산 성분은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해주고요. 외부 유해물질 침입을 막아주고요. 노화를 늦추는 좋은 성분인데도 불구하고 정확하지도 않은 논리로 모공 줄이려면 오일 프리 제품을 쓰라는 것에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화장품이란 크게 물과 오일로 구성되는데 물과 오일이 안 섞이니 이 두 이질적인 물질이 섞이게 하려면 계면활성제가 필요합니다. 좌우지간에 화장품의 큰 축은 오일과 물입니다. 여러분, 오일 프리 화장품이 실제로 존재할까요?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일을 뺀 자리에 물이나 수분 성분이 들어갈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일 뺀 자리에 물이나 수분 성분이 들어가면 계면활성제 들어갈 필요도 없고요. 그냥 물입니다. 우윳빛깔 같은 로션이나 크림이 내리면 물로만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일 뺀 자리에 실리콘 오일이나 합성 화학 오일이 들어갈 뿐입니다. 상식적으로 피부에 천연 식물성 오일이 좋을까요? 실리콘 오일이나 합성 화학 오일이 좋을까요? 오일 프리 화장품을 추천하시는 분들 화장품의 앞뒤 맥락을 이해하신 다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각질 제거를 하라고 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각질 제거가 모공을 막고 있는 것을 문질러서 아니면 녹여서 제거해 줄 수 있는데요. 그것보다 피부 전체에 자극이 될 수 있고요. 그 자극이 모공 벽까지 자극하여 모공이 탄력을 잃게 되어 모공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모공 줄이기 위해 피지 억제제를 복용하라는 의사분이나 피부과 오면 화장품에 들어간 것보다 훨씬 센 농도의 각질 제거를 할 수 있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기계박피에서부터 레이저까지 모공에 효과적이라고 피부과 마케팅을 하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말씀드리는 모공 관리 방법입니다. 제대로 된 모공 관리 방법을 말씀드리려면 우선 모공이 왜 커지는지에 대해 설명해야 하는데 여러분 지금부터입니다. 염증이 나는 여드름은 선천적인 요인이 많이 작용하는데요. 그런데 모공은 후천적인 요인이 많이 작용합니다. 사춘기 때 이 차 성징이 되면 성호르몬의 영향으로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데요. 그러면서 염증도 생기는데 이때 각질 제거하고 꼼꼼한 세안하면서 색조도 하게 됩니다. 색조를 하고 색조를 지우려고 꼼꼼한 세안을 하고 각질 제거를 하면서 모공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공이 커지는 것은 후천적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습관의 문제이고 관리의 문제로 접근하는 것이 모공 관리의 핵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공을 막는다고 하면 싫어하는데요. 모공을 막는 것으로 알려진 것이 오일입니다. 그러나 오일보다 모공을 막는 정도가 직접적이고 모공을 막아서 나타나는 피해가 오일보다 심한 것은 색조에 들어가 있는 돌가루, 철가루입니다. 오일은 모공 위에 발려진 것이라면 돌가루나 철가루는 모공 속에 처박히는 것입니다. 피부 전문가나 의사들이 색조나 선크림에 돌가루나 철가루가 들어갔다고 그래서 모공 막을 가능성이 오일보다 크다고 하면 색조를 많이 하고 그래서 꼼꼼히 닦는 악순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적어집니다. 색조는 돈이 되니까 색조에 대한 불편한 이야기는 안 하는 것입니다. 모공의 문제는 후천적인 문제이고 해결 방법은 의외로 쉽다는 것과 색조가 모공관리의 적이다라는 것이 모공관리 강의의 핵심이어야 합니다. 각질 제거하고 오일 프리 제품을 쓰고 레이저 하는 것은 모공관리에 별 도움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어필하고 싶었습니다.
모공이 커지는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꼼꼼한 세안 습관이나 각질 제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가는 경우 당연히 모공도 자극을 받습니다. 모공이 자극을 받으면 자극 반응으로 피지가 피부 위로 많이 올라옵니다. 피지가 많이 올라오면 피지 통로인 모공도 커집니다. 이것이 모공이 커지는 한 가지 원인이고요. 또 한 가지는 건조와 노화 때문에 모공이 커지는 경우입니다. 피부가 건조한 상태이거나 노화가 시작되는 삼십 대 이후에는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콜라겐 섬유나 탄력에 관여하는 탄력 섬유가 줄고 활동을 덜하게 됩니다. 이러면 모공벽도 느슨해지는데요. 짱짱하게 모공을 잡고 있던 모공이 느슨하게 됨에 따라 모공이 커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노화가 진행되면서 자연스럽게 모공이 커지는데 보습을 안 해줘 피부가 건조하면 모공 커짐이 더 빨라지게 됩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피부 예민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주름이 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모공도 같이 커지게 됩니다. 두 가지를 합쳐서 모공이 커지는 패턴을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보습을 안 해주면 피부는 건조해지고 칙칙하게 되면서 뽀드득한 세안으로 피부 자극과 마찰이 많아지면 붉고 요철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모공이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모공이 커지는 두 가지 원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지금부터는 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꼼꼼한 세안과 이중 세안을 줄이시고 각질 제거를 줄이시거나 안 하면 모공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모공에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가 낀 것을 커버하려고 색조를 하게 되고 색조를 지우기 위해 이중 세안과 꼼꼼한 세안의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러한 악순환의 패턴을 줄이려고 노력하면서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위의 습관으로 피부의 마찰과 자극이 많아졌으니 피부 진정관리는 팩을 꼭 해주시고요. 피지는 제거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피부를 지켜주는 파수꾼이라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모공이 크다는 것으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거울을 자주 보는 것입니다. 거울 보면 아무래도 손이 자주 가고요. 짜지 않아도 될 것을 일부러 짜면서 피부는 더 울퉁불퉁해지고 예민해지고 결국 모공이 더 커지는 쪽으로 갑니다. 거울 덜 보시고 관심을 분산시켜야 합니다. 과잉 피지는 문질러서 제거하거나 아하, 바하, 파하로 녹여서 제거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흡착해서 지워준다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피지 흡착을 해주는 팩을 해주시면 진정에도 좋고요. 마찰과 자극도 줄어들어 모공이 더 커지지 않게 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공 관리 쉽지 않습니다. 모공 줄이기 위해 각질 제거를 하는 것은 오히려 모공을 키울 수 있고요. 피부과 시술 중 가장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이 바로 모공 수축과 관련된 레이저입니다. 여러분, 제가 관리하라는 대로 해서 모공이 좋아진 영상을 링크 시켜 드릴 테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